지금까지 인사를 총평하자면 정말 잘했다.
정말 잘했다. 역대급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역대급이다.
특히 그 정치인들 중에 선택이 최고다. 일도 잘하고 정치인으로서의 중진적인 무게감이 있어가지고 이 이재명 정부가 국정을 주도하고 그다음에 개혁 동력을 얻는데 국회에 동의를 얻는데도 엄청나게 큰 힘을 발휘할 것이다.
네. 네.
다만 당이 걱정입니다. 예, 최고의 에이스와 파워 있는 리더들을 정부가 다 빼가 버리니까 당이 여차하면 거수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우려는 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아, 너무 많이 빠져서. 아. 근데 이번에 그 이재명 정부의 인사와 <laughs> 관련해 가지고 너무 재밌는 게 조선일보에서 그렇게 칭찬을 또 해요.
오.
그리고 보수 논객들이 방송 나와서 그렇게 칭찬을 해. 굉장히 재밌습니다. 그런데 여당을 지지하는 사람들, 민주당 지지자들은 우려해.
네.
아주 그 재밌는 인사입니다.
그 노동자 출신 노동부 장관, 그다음에 기업인 출신 그 경제부처 장관들이 같이 들어갔습니다. 이거는 이 두 분들은 한쪽은 좋다, 한쪽은 나쁘다라고 보지 않고 균형감 있게 보셔야 됩니다. 사실 정치에서 당사자주의는 위험성이 존재합니다. 최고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균형감이라든가 정치라는 것은 보편적이고 광의적으로 해석해야 되는데 내 이익관계만 옳다라고 주장할 가능성, 위험성은 존재합니다.
네.
그러나 그 부분에 가장 전문가였던 건 사실입니다.
네.
그럼 이건 뭐냐? 이것도 역시 대통령의 몫이고요. 대통령의 조정 능력이고 대통령의 저는 자신감의 표현이다.
자신감.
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대한민국 대통령은 그 제왕적 대통령입니다. 현실적으로 제도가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만기친람해서 모든 것을 다 아는 사람이 아니면 대통령 되면 안 됩니다. 뭐 옛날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. 참모를 잘 쓰면 되지. 그 새빨간 거짓말입니다. 대한민국에서는 그런 대통령이 존재하면 안 됩니다. 대통령이 뭐든지 다 잘해야 되고 장관들이 하는 이야기를 다 알아들어야 됩니다.
아, 그렇긴 하죠.
그런 부분에서는 대통령을 잘 뽑은 복이 있기 때문에 기능적으로 탁월한 사람들, 특정 분야의 전문성이 있어서 파고드는 사람들도 광범위한 영역 속에서 녹여낼 수 있는 그런 정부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.
네. 아.